곰은 사람을 찢는다는 환수사 체감.
러시아 불곰은 너무 무서워. 사람이 곰을 어케 이겨요.
의외로 개인차가 심한 아이템. 바로 염색약. 애용하는 사람은 서른 개만 받아도 소리를 지르며 기뻐하지만 관심 없는 사람은 삼천 개씩 쌓아놓고 존재 자체를 잊어먹고 삶.
스타킹 영구미로 늘 잔고가 빵! 아나도 코디마니에서 지금 스물 개밖에 안 남음. 가끔 크리스탈로 사서 씀. 염색하고 나와보면 느낌 또 달라서 염색 다시 할 때도 있음. 염색약 이천 개 금방 쓰더라.
점점 웃음기 사라지면 개추.
영주님, 돌아오셨군요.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이 실력이지? 어, 하나 가져가.
롱다리 기록이 만들었어. 요즘 블렌더 연습하면서 이것저것 하는 중. 너무 어렵다.
즐거운 명절 되세요. 하나만 박아주면 안 돼? 나 지인들한테 명절 인사용으로 쓰고 싶어. 뭐야, 나처럼 너무 귀여워.
질량 증가 구칠돌 뽑음 드드드드. 공속이 느려졌는데 이게 질증이 아니면 뭐임?
현자님에게 빨리 달려가서 위로 한 칸 해달라고 하셈드드. 현자를 믿냐? 밑으로 한 칸 준다. 이건 중량증가예요.
히든 카마인 최초인가요?
나야.
이백 줄 협카 후 카마인 대사 때 쓰시면 나옵니다.
아무도 안 불렀는데 크크 거리면서 나타남.
나야, 들기름.
누가 카마인으로 그려와종.
나야.
진짜 이 사람들 게임하는 거 맞음. 안 보인다고 씨발.
이것도 패치를 해야지. 저렇게 취소 못한다고 하고 이 차로 또 눌러줘야 함. 상자도 아니고 확인까지 했으면 자동으로 들어오게 해야지. 받기는 왜 또 있는데. 잠깐 깜빡이면서 사라질 때 있는데 그때 보면 됨. 대충 초단위로 기믹의 쿨 타임을 계산하고 패턴을 암기하는 것 짤. 저딴 식으로 나오는 거 백 번 양보한다 쳐도 저것 때문에 뒷부분 클릭 안 되는 게 족같음.
노멀 이관 히든 미스틱.
책으로 벌레 잡듯이 내려 찍네. 책으로 찍고 에프킬라까지 구함.
이번 아바타하에 진짜 변태 같다. 옷 하나하나 확인하다가 이미지 보고 바로 백민 받아. 상의는 swimwear,
수이발 뭐야 이거. 그냥 휴지를 갖다 놨노. 이 정도까지 구현이었어? 저걸 해주네. 와우. 뒤에는 어떤? 스샷 제대로 찍어본 적 없어서 잘은 못 찍는데 대충 이럼.
엉 나야.
나야 들기름.
이걸 위한 닉네임. 전선 돌다가 히든 칭호가 저거라길래 진짜 바로 파티 구했어요.
나야 들기름.
나야 칭호는 어깨 받아요. 삼막 일관 히든 카마인.
님들 저 축하 좀. 이 새끼 오십수였음. 눈만 마주쳐도 이 새끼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 있음. 배템은 신파파부 들고 가셈. 파괴되면 아예 도망 패턴을 안 해서 이게 편해요.
니마 공벌레 학살을 멈춰주세요.
내 잘못이 미친 사람들이다. 이게 무슨.
놀랍게도 전제학은 약속을 지키고 있다는 거임. 발비쿠의 재미 중쿠의 재미 보여주는 중.
개인적으로 쿠크가 제일 잘 만든 것 같은 컨셉도 그렇고 에기르는 발탄, 아부는 비아키스, 쿠크는 모르둠, 일리아칸은 급슴인가 강슴인가 개, 종말은 카멘, 베이모스는 아르고스.
삼막 와이어 액션 중에 요격당해버림.
Nuclear launch detected.
저거 공중에서 맞는 판정이면 게임 준내 잘 만든 거 아니냐 크크. 와 리드샷.
하드 삼막 클리어. 휴 힘들었네요.
개고수신의 팁 좀. 무기가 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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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돼요. 이거 뭐야 에스더 기운 그린 거니? 네.
아 완벽히 아르고스.
완벽히 아르고스.
전혀 모르도.
그리고 그 카마이.
계열맞네 크크크크.
최초 히든 바운입니다. 약 삼백억 가량 딜 넣어주면서 딜타임을 벌어줍니다. 방법 알려드리자면 마지막 집화 때 실패해준 후에 바운크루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
도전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입니다.
바운 형님 장나보랭. 추워서 그래. 혹시 몰라 우마르 중에선 제일 클지. 실패해야 된다는 게 조건 역대급이네.
삼막 일관 기절 아름다운 삼각지대 케어점.
광시 안에 딱 들어가네. 처음에 보고 엥 했는데 딱 맞아 들어가서 너무 기분 좋았고 접대 기절 아니냐 이 정도면 크크크.
서버 최초 날개인가요? 점검 전에 파티 잘 모여서 점검 이후 삼 트 만에 바로 깼습니다. 날개 너무 이쁘네요.
절망인데 왜 이렇게 예뻐?
이분 장기백 보셨나? 소리가 진짜 개웃기네. 머리를 깡깡 치고 계시.
아야, true 크크.
딜미터기 근황 북미섭 이막 try에서 쓰는 중.
로아만큼 미터기 잘 어울리는 게임 없음. 대체 얼마나 밸런스가 박살나 있길래 얼마 전에 한섭도 써서 난리 났을 때 빨간 약이 자체 밸런스엔 큰 차이 없다 아니었나? 미터기 실제로 써본 놈들 피셜로 밸런스 박살이 아니라 유저 손에 문제가 많다고 결론 나지 않았냐?
그려봤다. 전혀 모르도 우리에게 완벽히 아르고스가 있었다면 이 뒤를 이어줘.
전혀 모르듬.
결국 둘 다 모르는 거네.
애기로 눈사람 눈왕 많이 오길래 슬쩍 만들어봤어. 완전 똑같이 만들어보려다가 말아먹고 걍 느낌만 내보기로 함. 제 어깨가 나보다 넓음 크.
왜 이리 잘 만듦? 이거 아무리 봐도 에이아이 같은데 에이아이 아닌 거 인증하려면 비키니 입은 모르듬도 만들어줘야 함. 그건 진짜 모르듬 니마.
로아 하면서 이거 처음 봄. try 박다가 튕겼을 때 제저 펄레벌떡 하니까 저거 뜨던데 로아 하면서 진짜 처음 봤어.
오, 나도 처음 봄. 살아있음. 튕기면 죽잖아. 저거 뜨고 좀 지나니까 플레이 가능했었음.
님들 삼관 와이어 어디에 거는 건지 궁금하지 않음. 저런 기둥 같은 게 근처에 여섯 개 여덟 개 정도 설치되어 있는데 저기에 와이어 걸고 이동하는 듯.
게임적 허용으로 허공에 매달리는 줄 알았더니 뭐야, 알비온 날라다녀서 알비온 닭가슴살에 거는 거 아니었어? 에키 일관 벽타기도 그렇고 무언가 컷 존나 높네. 하지만 정작 외나무다리는 비틀거리며 건너는
후방 에이아이로 캐릭터 제로투 시켜봤어요.
슬레 출렁이는 게 레전드. 압도적인 질량.
동료의 죽음을 비웃는 거냐?
전혀 모르듬.
생활 감정 표현 경면기 활용법.
아니 실패 때 터지는 것도 면역이라고. 말짱 씹은 것도 놀라운데 마지막에 터지는 거 씹는 게 킥이네. 이제 유저들에게 유리한 버그는 바로 패치해버릴 예정. 어, 유저한테 불리한 건 절대 절대로 안 해줄 거야. 근데 픽스감이긴 해.